안녕하세요. 오토튜닝샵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작업은 All New 카니발 무본드 바닥 엠보싱 시공 작업입니다. 무본드 바닥 엠보싱을 시공할 때는 시트와 레일을 모두 탈거하고 내장재를 모두 탈거한 뒤에 어, 바닥에 붙여서 완전 밀착되고 깔끔하게 시공이 됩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사열 sinking 시트를 덜어내고 sinking 수납함을 설치하였습니다. 바닥 작업이 완료되고 이제 시트만 올리면 되는 단계입니다. Sinking 시트가 있던 자리에 이렇게 수납함이, 수납함이 설치되었습니다. 수납함 안쪽으로도 엠보싱이 설치가 되었고요. 자, 센터 콘솔도 탈거했다가 바닥에 깐 후 다시 장착하게 됩니다. 삼 열 양쪽 luggage도 뜯었다가 시공 후 다시 설치하고요. 일 열의 페달 쪽도 모양대로 나오기 때문에 깔끔하게 작업됩니다. 조수석도 똑같이 작업되고요. 이쪽은 차대 번호가 있는 쪽 열어서 볼 수 있게 열어볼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저희 오토 튜닝샵에서는 차박 캠핑 관련 다양한 튜닝과 구조 변경 및 바닥 시공, 캠핑카 제작 등등 차량에 관한 다양한 튜닝을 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문의 바랍니다. 이상 오토 튜닝샵에서 All New 카니발 무본드 바닥 엠보싱 시공 및 sinking 수납함 설치 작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